또 빵! 라이더 빵!
나와.
네.
아,
오!
어떻습니까, 느낌?
어?
느낌이 어떻습니까?
느낌이 아주.
훨씬 편하지, 옛날에 타던 거.
이거 뒤에 그거 있으면 캠핑 가도 되겠는데? 안녕. 여기 라이더.
라이더.
브레이키.
어? 어. 방울이 똑같이 생겼어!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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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와, 방울이 너무 좋아. 방울이 피리 불어, 피리. 응. 피리 부는 사나인데. 네, 맞아, 맞아. 아까 불던데? 아니, 그 아까 저 구름이 그, 네. 그 오백 원짜리 다이소.
저 총각 계속 삑삑이 찾아내. 아, 근데 애가.
괜찮아요. 하루 나와도 되죠? 어? 아, 어, 공 어디 갔어? 하루가 저기. 우리 공 저기 하루한테. 아,
아빠 줘봐.
안녕. 아유, 아유 힘들어.
얘도 힘들어. 힘들어.
앉아. 옳지. 강호 씨 힘듭니까?
네, 지쳤어요, 망원이.
취하게 안 먹을 거야. 짠.
나는 금방 취할 것 같아.
어, 취하게 먹는 거 싫어.
아, 내일 일하시죠? 내일 이브닝, 이브닝. 아, 내일부터 이브닝이네, 고용이.
어, 나 지금.
그러니까 뭐하러 뛰냐고, 지금.
원래 이런 게 브이로그 감성이야. 어이, 따라 말아.
아, 예. 완전 타셔야죠.
낄러 먹고 이랬더니 소주가 하나도 안 뜨네.
진짜?
스매시, 스매시 들어가나요? <laughs> 저희 가위 하나만 주실 수 있어요?
아, 아, 모영이.
나 이.
아, 왜 이렇게 막 달려? 물 많이 먹어. 물 먹으면서 먹어야 돼, 자기. 술 못 먹는 애들은. 응?
음.
술 못 먹는 애들은 그렇게 달리면 취해버려요.
그냥 알아서 먹을게요.
너 술 못 먹잖아.
따라주던가.
알겠습니다. 네.
그래, 그래.
어, 사장님.
그래, 그래.
사장님 한 잔 드시겠다 합니다.
그래, 제자야. 나 스승님 아니야.
아, 맞다, 맞다.
스승님 해야지.
지승님, 오늘 클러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 bike, bike 슈즈를 사야 되나, 하나? 여기가 아팠어, 근데, 진짜로.
슈즈, 슈즈?
어, 발가락이.
아니, 아니. 그 바이크, 너는 슈즈를 살 필요 없고, 이거 감싸는 그거 있어. 그거 해도 돼.
그거 얼만데?
클러치 가든가, 그냥?
거기 가는데, 괜찮겠지?
어. 걱정하지 마. 이미, 이미 일어날 일이었어.
맞아. 그리고 막상 이렇게 걱정하면은 별일이 없더라고, 항상. 그리고 나는 내가 생각했었던 것보다 걱정을 해도
응. 응.
뭐든 약간 그냥 잘하는 것 같아. 오토바이도 엄청 걱정했는데 오늘 너무 잘 탔잖아.
나 너무 잘 탔어.
그러니까 나도 좀 놀랬어.
내가 오늘, 내가 원래 좀 더 걱정했어.
처음에 막 클러치 가면 그거 얘기할 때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이제는 그 기어 변속이 무서운 게 아니라 기어 변속은 너 말대로 막 완전 빠르게 안 해도 되던데?
응. 완전 빨리 할 필요 없어.
그래서 자꾸 이 N단이 걸려가지고 그거를 완전 그래서 완전 빡, 빡 하려고 하다 보니 여기 발등이 아픈 거야.
어. 빡 해야 돼, 빡.
취하셨나요?
A little.
얼굴 까도 되나요? 약간 따뜻하게 데워서 먹자. 인생 짧다 진짜. 놀기에도 바쁘는 거야. 어디 갈지를 한번 생각해보자. 남양주를 진짜 돌아도 될 것 같아. 거기 너가 말한 거기도 되게 좋던데. 물의 정원인가?
어, 맞아.
거기도 후기가 되게 많아. 얼굴 공개해도 되나요?
취했습니다. 찍지 마시죠. 찍지 마시죠.
안 찍지 않을 건데요. 혹시 모자이크는 해도 되나요? 자막으로 여기만 이렇게 가려도 되잖아. 얼굴 딱 눈만 가려도 못 알아보고.
아, 아유.
아, 난 맨날 이렇게 먹는 사람이고 너 어쩌다 이렇게 먹는 사람인 거야.
나는 술을, 음, 나는 술을 별로 안 좋아해서. 여러분들 저는 술을 별로 안 좋아해요. 술을 못 먹, 캠핑 가서도 술 안 먹어요.
그러니까 걔 노잼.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이름이요.
네.
라이더 포. 실, 실명 공개는 안 합니다.
네, 혹시 오토바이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죠?
찐찐쭈한테 배웠어요.
어떤 계기로 배우게 되셨죠?
아니 찐찐쭈가 갑자기 오토바이 뒤에 몇 번 태웠거든요?
음.
근데 갑자기요 오토바이를 하나 사가지고 온 거예요.
네. 네. <laughs> 타라고?
네. 네, 일단 이탈리아에 개쓰레기 같은 오토바이 하나 사고 와가지고요.
이탈제 필그림 백이십오를 제가, 네, 싼 걸로 한번 타보라고.
응.
왜냐면은 이게 지금 여자친구가 출퇴근하는데 이제 간호사인데, 네, 출퇴근이 너무 힘들어 보이는 거예요.
응. 맞아. 아니 그거 얘기해줘야지.
교통편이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차로 가면은 십 분이면 가는 거리를 환승하고 하면 사십 분.
차로는 십오 분. 차로는 십오 분, 오토바이는 십 분 거리를 차 이제 겨, 이제 대중교통에 사십 분을 가야 되니까 그게 너무 힘들어 보여서 제가 스쿠터를 하나 사줬어요.
그게, 그게 너무 비효율적이야.
이 맛을 알아보라고.
아, 맞아, 맞아.
그리고 맨 처음에 이제 여자친구한테 제가 엠티 공구를 맨 처음에 탔었는데, 그때 이제 맨 처음에 탄 건 아니죠. 제가 입문은 엠피 공구를 한 건 아닌데 엠티 공구를 보영이 이제, 이제 여자친구를 이제 뒤를 막 태워줬었죠.
응.
그쵸? 그러면서 이제 좀 그런 좀 재미를 좀 느끼게 해줬지.
어. 막 그렇게 내가 알던 양아치 같은 취미는 아니다.
라이딩이 어, 어, 그치.
이걸 알아, 이런 걸 알았던 거지.
그렇지. 그러고 제일 좋아해서 너가 오토바이 인사하는 거 그 처음에 이랬잖아.
굉장히 전문적인 취미였구나. 맞아. 인사하고 막 이런 것도 너무 재밌고, 풍경도 너무, 어.
너가 나한테 왜 인사해? <laughs> 왜 저 사람들 알아? <laughs> 그랬잖아. 그래서 오토바이 문화는 그런 거라고 또 알려주고 그 문화에 좀 참신함을 좀 알았지. 그치?
어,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전문적이다.
어, 어,
그냥 아무나 타는, 아무나 탈 수 없어. 그치?
어, 면허도 있어야 되고.
면허도 따는 것도 어렵고, 그 오토바이를 익숙하게 내가 컨트롤하고, 그 국도에 나오는 것도 생각보다 어렵고, 어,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면허, 면허는 그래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나름 따긴 쉬운데, 어, 근데 연수를 좀 받아야 된다.
그래도, 그래도 그, 어. 그래도 도로에 나오기까지 사람들이 다 이제 도로 연수를 받으니까 그게 어려운 거지.
어, 그치. 지금은 바이크 못 타시죠?
지금은?
어떻게, 어떻게 되시죠?
지금은요, 슈퍼커브 하나 갖고 있고요.
예.
헌터 삼오공 갖고 있습니다.
예, 그쵸. 헌터 삼오공 타고 계시죠?
네, 제 키는 백오십팔 점 구입니다.
백오십팔 점 구인데 까치발이죠. 다리가 짧아서.
그래도 충분히 탈 수 있습니다.
<laughs> 충분히 시트도 깎았고.
아, 시트 깎은 건 솔직히 내가 초보여서 깎았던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면은 갑자기 메테오 보냈던 것도 내 운전 미숙으로 보낸 게 아닌가.
어. 어.
그치?
어? 그런가?
어, 왜냐면 지금, 지금 헌터 탈 때 내가 느껴본 게 핸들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 그때는 왜 그렇게 그게 무서웠는지. 좁은 데서 운전을 연습해서 그래, 내가 보기엔.
그런가?
어, 애초에 지금처럼 넓은 데서 했었으면은 조금 커브나 이거 감 잡고 할 때도 괜찮을 것 같아.
응. 이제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시나요?
앞으로 어때요?
예.
나중에는요, 그 인스타에 보이는 핫걸처럼 어, 브라자 입고서 오토바이 타는 게 꿈이에요.
예.
<laughs> 아, 십 킬로그램 아니에요.
살을 십 킬로그램 빼셔야 될 것 같아요.
오 킬로그램만 빼도 탈 수 있어요.
아, <laughs> 구독자 몇, 목표는 몇 명입니까?
아, 구독자 목표는 없어요. 그냥 이거, 이거 내가 재밌어서 올리는 거라서.
아, 그래요? 아, 벌써, 벌써 저 악플 달렸던 인터뷰는 일단은 술 먹었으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나만을 위한. 아이고, 이거 클리어한 거 한번 찍어줘.
아, 클리어. 아, 너무 맛있어요.
음.
음, 네일 아트.
네일 아트 이제 다시 해야 됩니다. 한 달 돼가지고.
아니, 너는 발톱 공개하면은 유튜브 시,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자, 여기까지.
치, 망치 빙수. 망고 튜브랑 고급 큐브 치즈, 망고 잼. 망고 별로잖아. 망고 맛. 어쩔 수 없다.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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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아니면 인절미 빙수 먹을래?
인연미 나 안 좋아하는데.
그러면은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그러면은 청포도 요거 빙수 먹자.
그치, 정도도 먹어.
어쩔 수 없다.
응. 안녕하세요, 띠띠입니다. 곱창을 먹고 지금 술을 먹고 나왔는데요. 취했습니다. 한마디 해주시죠, 보영씨. 왜 인사를 할까요?
아, 지금 빙수 시켜야 되니까 조용하세요. 막, 받기 싫으면 이 빵빵아 조용히 해. 옥지한테 받기 싫어?
<laughs> 빵빵아, 오기얌.
아, 이러면 또 갑자기 나, 넌 내 거야.
<laughs> 누가?
빵빵이?
<laughs> 오기얌?
빵빵아? 나 옥지암이지?
뭐 먹으면?
어. 빵빵이 옥지암 그 애니 봐도 딱, 딱 너가 빵빵이잖아?
어. 응.
맨날
야, 찐이주! 너 왜 설거지 안 해?
어. <laughs>
야, 너 밥 먹고 설거지 안 했지? 빨래는 왜 안 했어? 빨리 하라 했지? 빨리 해가지고 지금 빨리 지금 빨리 걸어가지고 빨리, 어? 빨리 내면 하잖아? 뭐 하는 거야?
근데 내가 먹은 마라탕도 야, 찌찌 마라탕 안 좋아!
어, 오늘 실, 실화 보여드릴게요. 오늘 실화 뭐라 그랬냐면요. 찐이주! 빨리 집에 나와가지고 지금 빨리 기어 나와가지고, 어, 기어 나와가지고 돌돌이 해!
<laughs> 돌돌, 돌돌, 아니, 돌돌이는 우리만의 애칭이고, 돌돌이 그거 바닥에 쓰는 테이프.
돌돌이 하라고! 나는, 나, 나는, 나는, 어, 그러니까, 우리, 나, 네, 네, 돌돌이 하겠습니다. 예. 예, 돌돌이자, 야, 야.
<laughs> 테이프 클리너.
어,
<laughs> 어우, 잠깐만, 숨차. 어, 늙었나봐. 아, 이래서 오토바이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돌돌이를, 저보고 돌돌이를 하라고 협박을 했습니다. 협박을 받았어요. 안 하면 죽여버리겠다. 넌, 뽕뽕아?
나는 뽀뽕아. 응, 옥지얌.
<laughs>
응. 어, 댕댕이.
어, 댕댕이, 우리는 댕댕이를 키우는 사람으로서 댕댕이를, 댕댕이랑 원래 같이 밥을 먹으러 나오는데 오늘은 집 앞이라서 그냥 두고 나왔습니다.
모든 세상 댕댕이를 좋아했지만, 아니, 장난해. 이럴 거면 riding 갔지.
그러니까 이 정도면 그냥 라인 갔지.
아, 우리나라 기상청 뭐하냐고요.
아, 기상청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오십사 번이요.
네.
아. 우후, 나왔습니다. 포장만요. 자, 우리 집 클럽, 우리 집 앞 클럽. 쭝쭝쭝쭝쭝 춤춰보세요. 춤. 시, 시, 시작. 쭝쭝쭝쭝쭝쭝. 자, 자, 자.
아, 어지러워.
한번 줘?
응, 어, 한번 쳐줘. 응, 이시, 이시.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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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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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틀 막. 어, 누가 볼까봐 무섭네요.
어이없어?
응. 아, 찐지랑 사는 게 너무 재밌다.
진짜?
응.
재밌게 살아야지, 인생은.
맞아, 인생 짧다.
인생 짧다.
엉덩이를 빵 때리고. 아.
아, 씨발.
<laughs> 자기.
아, 미안. 아, 아, 너 또.